전동 킥보드 한 대에 여럿이 올라탄 채 도로를 역주행합니다. 인도를 달리는 일도 다반사.
주차장에서 나온 승용차와 충돌합니다.
부서진 전기 자전거가 넘어져 있습니다.
교차로를 진입하는 순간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전동 킥보드로 인한 사고가 사회 문제가 되면서
면허도 없이 전동 킥보드를 타다 사고를 내는 10대 청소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을 들이받아 숨지는 일까지 있었는데요.
전기자전거 공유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 대다수는 안전장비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유 전기자전거는 사실상 법의 사각지대에 방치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도 위에 제멋대로 세워져 있는 공유 킥보드와 자전거.
지정된 반납 장소가 따로 없다 보니 도심 도로 곳곳에 방치되며 보행자와 운전자들의 통행에 방해가 되고 있습니다.
도심 곳곳에 그냥 방치되는 겁니다.
자전거 도로나 인도에 그냥 두고 떠나는 경우가 많아 오히려 보행자들에게 불편을 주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상당수는 제품 결함이나 정비 불량 등에 따른 겁니다.
공유 킥보드와 공유 자전거는 편리한 이동 수단으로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여러 가지 문제점도 동반됩니다. 주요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사고 증가. 공유 킥보드와 자전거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교통법규를 잘 지키지 않거나 보행자와 충돌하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합니다. 헬멧 착용 부족. 안전장비를 착용하지 않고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 사고 시 부상 위험이 큽니다. 속도와 조작. 특히 공유 킥보드는 속도가 빠르고 조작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 초보자에게 위험합니다. 2. 관리 부족. 방치 문제. 사용 후에 킥보드와 자전거가 아무 곳에나 방치되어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하거나 도시 미관을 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장 및 유지보수 미흡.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고장난 장비가 사용되거나 방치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위치 파악 어려움. 앱에서 제공하는 위치와 실제 위치가 다르거나 기기가 분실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3. 이용 규제와 법적 문제. 법규 미비. 공유 킥보드와 자전거와 관련된 규정이 부족하거나 불명확하여 사용자의 혼란을 초래합니다. 무면허 사용자. 공유 킥보드 자전거 경우 특정 국가나 지역에서 면허가 필요하지만 이를 확인하지 않고 이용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운행구역 제한, 인도 주행금지 또는 기종에 따라 자전거 전용도로 주행금지, 어디에서 주행해야 하는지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4. 환경 문제. 배터리와 폐기물. 공유 킥보드의 배터리는 환경 오염을 초래할 수 있으며 고장난 장비가 폐기물로 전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에너지 소비. 일부 업체가 전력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관리 방식을 채택하기도 합니다. 5. 경제적 문제. 요금 문제. 과금 방식이 복잡하거나 요금이 높아 사용자 불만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수익성 부족. 운영사 입장에서 수익성이 낮아 지속 가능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불균등한 서비스 제공. 일부 지역에는 서비스가 집중되고 외곽 지역에서는 이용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6. 도심 환경과 사회적 문제. 공공장소 침해. 기기가 공공장소를 차지하면서 보행자, 상인, 주민의 불만을 유발합니다. 문화적 갈등. 이용자들의 무질서한 행동이 지역 주민과의 갈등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기기의 남용, 일부 사용자는 기기를 장난감처럼 사용하거나 파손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파손된 기기를 사용하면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안, 안전교육과 캠페인 강화, 법적 규제 및 명확한 가이드라인 수립, 방치 문제 해결을 위한 기술적 개선, 정확한 GPS 또는 지능형 관리 시스템을 도입, 공유 서비스 업체의 책임 강화, 정기적 관리, 점검 수리, 친환경 배터리 및 인증 장비 사용 촉진, 공공 데이터와 협력하여 효율적인 서비스 제공 등. 오늘 이렇게 공유 킥보드와 공유 전기자전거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알아보았는데요. 편리한 만큼 철저한 관리도 시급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109모빌리티 일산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Thank you.